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국내 자동차 제조사들의 사월 해외 판매 실적이 큰 타격을 입었다. 내수 시장 역시 전년 동월 대비 증가세를 보였지만 전월 대비 소폭 감소하며 코로나십구 확산의 여파가 이어지고 있다. 내수 시장의 경우 사회적 거리두기가 생활 거리두기로 완화되고 제조사와 부품사의 공장 가동이 정상화를 찾는 만큼 오월 실적은 회복세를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육 일 각 제조사가 발표한 사월 판매 실적 자료에 따르면 완성차 다섯 개사의 지난달 판매 실적은 총 삼십사만 천구백사십사 대로 전년 동월 대비 사십팔 점 육 퍼센트로 크게 감소했다. 미국과 유럽, 중국 등 해외 주요 시장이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이동이 감소하고 소비 심리가 크게 위축되면서 타격을 입었다. 사월 국내 판매 순위에서는 그랜저가 일만 오천 대를 판매하며 큰 격차로 판매 일 위를 차지했다. 그랜저는 올 일월부터 사월까지 누적 판매 사만 팔천여 대를 기록하며 해외 판매가 부진했던 현대차에게 효자 모델이 되고 있다. 이 위는 구천이백칠십 대가 판매된 쏘렌토, 삼 위는 팔천이백사십구 대가 판매된 아반떼가 차지했다. 모두 신차 효과에 힘입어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시장에서 선전했다. 현대차는 이천이십 년 사월 국내 칠만 천사십이 대, 해외 팔만 팔천삼십칠 대 등 전세계 시장에서 총 십오만 구천칠십구 대를 판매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국내 판매는 영 점 오 퍼센트, 해외 판매는 칠십 점 사 퍼센트 감소한 수치다. 아비는 팰리세이드 오천팔백칠십삼 대, 코나 하이브리드 모델 구백사십 대, 전기차 모델 천이백삼십이 대 포함 사천이백팔십팔 대, 싼타페 삼천사백육십팔 대 등 총 일만 팔천백십육 대가 팔렸다.
제네시스는 지팔십, 구형 모델 이백오십구 대 포함, 가 사천사백십육 대 팔리며 판매를 이끌었고, 이어 지비팔십 사천삼백이십사 대, 지칠십 팔백이십육 대, 지구십 육백오십일 대 판매되는 등 총 일만 이백십칠 대가 팔렸다. 현대차는 사월 해외 시장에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칠십 점 사 퍼센트 감소한 팔만 팔천삼십칠 대를 판매했다. 해외 시장 판매의 경우 코로나 십구로 인한 수요 위축과 일부 해외 공장의 가동 중단 등의 영향으로 감소했다. 기아차는 이천이십 년 사월 글로벌 시장에서 국내 오만 삼백육십일 대, 해외 팔만 삼천팔백오십오 대 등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일 일 퍼센트 감소한 십삼만 사천이백십육 대를 판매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국내는 십구 점 구 퍼센트 증가, 해외에는 오십사 구 퍼센트 감소한 수치다. 차종별 실적은 스포티지가 일만 팔천삼백구십팔 대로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됐으며 셀토스가 일만 육천육백오십오 대, 케이쓰리, 포르테가 일만 삼천백이십 대로 뒤를 이었다. 국내 시장에서는 삼월 중순 출시된 사 세대 쏘렌토는 구천이백칠십 대가 팔리며 지난달 기아차가 가장 많이 판매한 차량에 올랐다. 기아차의 이천이십 년 사월 해외 판매 실적은 전년 동월 대비 오십사 점 구 퍼센트 감소한 팔만 삼천팔백오십오 대를 기록했다. 해외 판매가 감소한 이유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마이너스 십구, 코비드 십구, 이하 코로나 십구 확산 영향으로 글로벌 시장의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딜러 판매 활동이 제약됐으며 대부분의 해외 공장이 일시 가동 중단됐기 때문이다. 한국지엠은 사월 한 달 동안 총 이만 팔천칠백사십구 대, 완성차 기준 내수 육천칠백육 대, 수출 이만 이천사십삼 대를 판매했다. 사월 내수 판매는 총 육천칠백육 대로 전년 동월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했다. 쉐보레 스파크와 트레일 블레이저가 각각 이천백삼십일 대, 천칠백오십칠 대가 판매되며 한국지엠 내수 실적 전반을 견인했다.
쉐보레 콜로라도는 총 삼백구십사 대가 판매되며 실적 호조를 이어갔으며 아비 모델 판매 역시 최근 쉐보레 트레일 블레이저와 트래버스의 가세로 전년 동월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다. 르노 삼성차는 지난 사월 내수에서 총 만 천십오 대를 판매해 전년 동기 대비 칠십팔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실적을 기록했다. 반면 수출을 포함한 총 판매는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하락한 만 삼천팔십칠 대였다. 사월 내수 판매에서는 삼월 출시한 엑스엠쓰리가 육천이백칠십육 대 판매되며 전체 판매 실적을 견인했다. 르노 삼성차의 사월 수출 실적은 큐엠식스, 수출명 콜레오스 이천삼십일 대, 르노 트위지 삼십구 대가 선적되었다. 전체적으로는 전년 동기 대비 칠십이 점 오 퍼센트 감소했다. 쌍용차는 지난 사월 내수 육천십칠 대, 수출 칠백구십육 대를 포함 총 육천팔백십삼 대를 판매했다. 사 퍼센트 감소했다. 수출은 코로나십구가 유럽 전역으로 급속히 확산되면서 주요 해외 시장의 락다운, 락다운 상황으로 인한 판매 활동 중단으로 전년 동월 대비 육십칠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글로벌 자동차 산업의 공급과 수요 충격으로 인해 생산 차질이 발생되면서 전년 동월 대비 사십육 점 사 퍼센트 감소한 것. 내수 판매는 이러한 생산 차질과 함께 시장 수요 위축 상황이 가중되면서 전년 동월 대비 사십일